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HS효성 첨단 소재를 둘러싼 시장의 주요 평가와 세 가지 핵심 호재를 집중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2025년 10월 22일 기준으로 주가가 0.6% 상승하며 긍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이는 마치 한 학생이 자신의 잠재력을 알아보고 응원하는 선생님처럼 시장이 기업의 가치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움직임이 있다는 뜻입니다. 둘째, 여러 증권사들이 2025년 상반기부터 HS효성 첨단 소재에 대해 매수 의견과 함께 24만 원에서 최대 28만 3천 원에 달하는 목표 주가를 제시하며 기업의 성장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점. 셋째, 특히 타이어 보강재 부문의 견조한 실적과 하반기로 갈수록 이어질 펀더멘털 개선, 이 기업의 안정적인 성장을 이끌 강력한 동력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 세 가지 호재가 2025년 4분기 HS효성 첨단 소재의 기업 가치와 주가 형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야 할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개별 호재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시장 상황하고 내용이 맞춰서 나왔어요. 그렇다면 이건 초대형 호재가 맞는 거죠. 근데 지금 세력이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전형적인 세력 패턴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냐? 초대형 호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주가를 엄청나게 흔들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예 모르는 내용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내용만큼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아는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은 정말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납니다. 너무 정말로 운 좋게 매수해서 수익이 5% 이렇게 날 수도 있어도 받아보신 분들은 수익률이 이미 수십 배 이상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이 내용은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